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에이프로젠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에이프로젠 장 마감했고요. 팔 퍼센트 넘게 빠진 천오백칠십일 원에 마감했습니다. 예, 오늘 뭐 기사도 하나 나온 게 있었고, 또 기사 그 전에 미국 시장 자체가 안 좋았잖아요. 오늘 빠진 거는 에이프로젠 자체 문제는 없습니다. 기사도 나쁜 내용이 아닌데 어제 시간으로 빠진 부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빠진 부분이 있어요. 이 기사 혹시 보셨나 모르겠어요. 에이프로젠 주가 급락, 미 생물보호법 소식에 널뛰기 해서 어제 시간의 종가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빠뜨렸습니다. 빠-, 빠졌다가 오늘 바로 시간, 시가가 이 점 칠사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에 시작했다가 쭉 말아 내렸죠. 내렸는데 분봉으로 봤을 때는 이 장 후반으로 올수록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 선은 지켜줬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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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이 됐는데 좀 아쉽죠? 이게 기사 내용을 읽어봐도 나쁜 내용이 아니에요. 미 생물보호법 소식, 통과된다는 소식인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뉴스 기대감이 있을 때는 올랐다가 이제 뉴스가 통과가 된다 하면은 이제 뉴스 소멸이 되면서 빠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지금 보여줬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은, 아, 여기 보면은, 예, 에이프로젠의 로직스는 통, 이거 미국 생물보호법 통과 임박 소식에 의약품 위탁 생산, 개발 생산 사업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밝히면서다. 이게 뭐 문제되는 기사 아니잖아요. 근데 주가는 빠진 겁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는 없다. 전체적으로 문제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없는데 미국장 자체가 어제 시장이 이랬잖아요. 어제도 그랬는데 오늘도 이랬잖아요. 예, 그나마 바이오 쪽은 좀 강했었거든요. 그나마 오른 종목도 몇 개 보이는데 엠세븐이 다 빠져버렸잖아요, 어제. 이런 모습이 보이니까 아무리 내가 수영을 잘해도 태풍이 오고 있는데 앞으로 못 나가는 것처럼 바다에서 그런 모습 보여줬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기술적 분석으로 좀 말씀드릴 거고요. 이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 공지사항 있으니까 그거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세요. 주-, 주는 내용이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데 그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거 지금 팔아야 되냐고 물어보는데 대부분 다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문자 오는 분들 보면은. 그리고 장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제 방송 보고 있는 분도 아마 수익 매도 익절하신 분보다는 손실 중인 걸 갖고 있는 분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문자 주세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좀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오늘 좀 드립니다. 이거 아, 무료로 진행하고요. 제 번호로 십억이라고 남겨, 남겨주세요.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잠시만요. 이거 제 카톡방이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방인데 이쪽으로 제가 무료로 입장해 드릴 겁니다. 이게 십억 프로젝트라서 단타방이에요. 단타방인데 무리신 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은 이쪽 방으로 제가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소통하는 그런 내용들이 제가 이렇게 좀, 어, 캡처해 놓은 건데 이런 식의 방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제 번호 위에 있는 번호 보이죠? 육삼팔일 삼구사팔 번호로 십억이라고 남겨주게 되면 제가 단타 종목 드리니까 그대로 차-, 네, 따라오면은 뭐 글쎄요, 네, 그 어떻게 따라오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갖고 있는 자금에 한 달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안 나겠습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는 수익 수통, 소통방이니까 문자를 꼭 십억이라고 남겨주세요. 단타를 받고 싶은 분들은 단타 소통방 넣어드릴 겁니다. 요거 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드리는 게 있습니다. 예, 저희가 총선이 끝났잖아요. 총선 끝나면 항상 총선 테마주가 발생이 되는데 이번 경기 남부 쪽으로 반도체 벨트잖아, 이쪽이. 그래서 반도체 장비 기업이 천억 원 수조공시 나가는 기업 정도가 떴는데 이거 저희가 드릴 겁니다. 이거 같이 들어갈 기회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것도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떻게 참여하냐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에이프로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에이프로젠 문자 남겨놓게 되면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드릴 겁니다. 여기, 이, 여기 보이는 동네 있죠? 이 안에 있는 기업이라고 보면 되고요. 천억 원 수주공시 나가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예상합니다. 어, 지-, 이따 문자 보내야지 그런 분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로 에이프로젠 남겨주는 게 좋습니다. 잠깐 유튜브 멈추시고요. 에이프로젠 남겨놓고 이어서 문자 신청, 아, 영상 시청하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바쁘다 보니까 뭐 육 분, 칠 분 있다가 그냥 나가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아무것도 못 받고 끝나기 때문에 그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문자로 에이프로젠 먼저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밑에 보이는 차트는 이거는, 어, 제가 예전에 단타로 들었던 종목인데, 어, 이런 모양의 일봉을 만난다 보면 됩니다. 그 밑에 노란 원 보이죠? 이런 자리쯤에서 매수가 되는 거고요. 수익 매도는 이쯤에서 여기에서 사서 여기서 판다, 사서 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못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날 수주공시 기업 반도체 벨트 쪽에 있는 기업 나가니까 꼭 문자로 에이프로젠 남겨주세요. 아셨죠? 에이프로젠이라고 주신 분들 반도체 벨-, 벨트 기업, 아, 벨트 안에 있는 장비 기업 저희가 수주공시 나가는 거 드릴 거고, 또, 아, 여기다 십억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단타 종목방 저희가 카톡방 넣어드리니까 그거 둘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둘 다 남겨도 상관없어요. 십억도 남기고 에이프로젠도 남기고 그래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렇게 남겨주셔가지고 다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기술적 분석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사 난 거 이거는 문제 한번 이거 에이프로젠이라고 네이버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내, 내용 나오거든요. 한번 읽어보세요. 나쁜 소식이 아니에요, 이게. 여기 어, 기사 제목에 있잖아요. 생물보호법 소식이 널뛰기. 예. 그러니까 소문일 때, 기대할 때는 주가가 올랐다가 뉴스가 빵 터지면 주가가 내리는 게 있거든요. 예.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주식 격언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조, 이게 안 좋은 내용이 아닌데도 주가에 좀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런 와중에 주가 미국 주식이 확 빠져버리니까 국내 주식도 코스피도 이 퍼센트, 코스닥도 이 퍼센트 이상 다 빼버렸잖아요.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이 한 다섯 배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런 와중에 빠진 겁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씀, 제 방송 보신 분은 알 겁니다. 여기 고점 올라왔을 때 제가 여기서 반 정도는 팔고 가시는 게 좋겠다 말씀을 제가 몇 번 드렸잖아요. 계속 드렸잖아요. 이게 물론 가능성이 크긴 커요. 지금 장대 양봉 나온 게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오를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일단 여기서는 반 정도는 정리하고 익절하고 다른 종목 들어가자 했는데 그렇게 하신 분이 몇 분이나 되나 모르겠어요. 이거 하신 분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좀 하겠다고 좀 문자 한번 주, 줘보세요. 제가 여기서 한 세네 번을 말씀을 계속 드렸을 겁니다. 이때 오를 때마다. 예. 그랬으면 여기서 만약 팔았으면은 이만큼 한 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가는 거잖아요. 예. 좀 하신 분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십일선 닫습니다. 이십일선은 닫고 빠진 모습인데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하면 좋은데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온 모습이 썩 좋진 않아요. 물론 이, 이 장대 양봉 나온 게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밑선을 지켜줬어요. 여기 밑꼬리 달고 올라왔지만 그래도 이십일선 깨고 내려온 모습은 좋지 않다. 두, 두 가지 모습이 혼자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행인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큰 게 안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좀 긍정적이다. 그리고 기관도 판 거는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미국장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뭐 사, 사세요 파세요 그런 말은 제가 드릴 수가 없고요. 내일 상황 보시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예. 아, 문자로 에이프로젠 아니면 십억이라고 남겨주게 되면은 예, 이런 제 카톡방에 들어올 수가 있고 또 이제 반도체 벨트 쪽에 있는 반도체 그 장비 기업 만날 수가 있으니까 꼭 문자로 에이프로젠 아니면 십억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 뒤에 영상은 제가 미국 주식 그 정리해 놓은 내용이랑 테슬라 또 어제 또 그 빠지면서 그 정리해 놓은 내용 있으니까 그거 꼭 보시고요. 네, 오늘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미국장 지금 보이는 대로 이게 미국 맵이거든요. 맵인데 보이는 것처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당히 안 좋은 모습 보여줬죠. 엔비디아도 이 점 사 퍼센트 빠지고 마소도 이 퍼센트 빠지고 애플도 이 퍼센트 넘게 빠지고 구글 일 점 팔, 메타 이 점 이팔, 아마존 일 점 삼오, 테슬라가 무려 오 점 육 퍼센트 가까이나 빠졌습니다. 이런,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장도 좋기가 힘들죠. 이거는 어제 있었던 뭐 이란에서 이스라엘 공격했다, 이것 때문에 빠진 건 아니고요. 예, 어제 미국 소매 판매 발표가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빠졌다 보면 됩니다. 예, 이거죠.
이거, 예, 요거랑 요거, 요거 볼게요. 요거, 예, 국채금리죠. 예, 이것 때문에 빠진 건데, 어제 미국 소매 판매가 발표, 발표됐는데 전월 대비 무려 영 점 칠 퍼센트나 급등한 모습 보여주어가지고 시장 충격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 뭐 자파, 주유소 쪽에서 소비가 크게 늘어난 모습이고요. 미국 경제가 온라인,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사는 거, 이거 대체 누가 사는 걸까, 이거를 이렇게 많이. 그래서 결국에는 한마디로 미국 경제는 지금도 굉장히 강하다. 그러니까 소비가 늘어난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재반등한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안 한다. 요 구조가 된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국채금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이런 모습이죠. 급등했죠. 국채금리가 급등하면 주가는 내리는 겁니다. 반대로 가기 때문에. 이 결과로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로, 미국이 차트로 봤을 때 이런 모습에서는 이제는 살 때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미국, 미국은 이제는 분할 매수 들어갈 때가 됐다. 차트가 딱 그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모습이죠. 이 미국 달러인데 현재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그 환율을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잖아요. 미국이 지금 너무 강하니까 거기에 또 금리도 미국 내리지 않고 있죠. 지금 현재. 그런 달러에 비해서 원화는 다행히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지금 천사백 원이 뚫려 가고 있습니다. 천사백, 얼마 전까지 천백 원, 천이백 원 그랬잖아요. 이게 최고가 아이엠에프 때 이천 원 간 적이 있었었고 천사백 원 이렇게 온다고 아무도 예상 안 했거든요. 천삼백 원대 중반에 있을 때 천이백 원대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천사백 원 지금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 우리나라 시장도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고 지금 미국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음, 지금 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게 공포와 탐욕 지수라고 하는 건데 이쪽이 탐욕, 아니 탐욕, 극심한 탐욕, 공포, 극심한 공포. 여기가 중립이거든요. 지금이 공포 구간에 들어왔어요. 이게 얼마 만에 들어온 거냐면은 팔 개월 만에. 작년에 제가 알기로 작년에 언제더라? 팔월 달인가 해서 신용등급 강등, 그리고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 이때 공포 구간 찾아왔었고 그 다음에 처음 온 겁니다. 예, 그래서 그때 삼 개월 동안 십일 퍼센트가 하락했었거든요. 지금은 물론 그거보다 훨씬 더 이상 상승했지만, 그래서 지금이 공포 구간 들어갔기 때문에 공, 이 극심한 공포로 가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정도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항상 자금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면 돼요. 어, 이게, 이게 보면은 뭐 지금은 유에스디 반도체 쪽인데, 반도체도 보면은 이때가 작년이죠. 작년 이때죠, 이때. 이때 보면은 육십일 선 밑에서 있다가 계속 올라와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하다가 지금 다시 육십일 선 근처로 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뭐 지금 유에스디나 아니면은 뭐 에스에스오나 이거 에스앤피 오백이고 또 뭐 큐엘디 어디 있습니까? 큐엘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차트가 다 비슷하죠. 이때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셨죠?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온 게 정말 오랜만이고요. 그때 안 좋았을 때 이렇게 삼 개월 동안 하락하는 모습 보였다가 지금 다시 이런 조정받고 있다. 그러니까 자금은 이런 때 계속 사서 있으면 물론 좋았겠지만 항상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보면 되고요. 오늘 미국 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매 판매 지수 발표되면 그것 때문에 또 금리가 내리, 이제 안 내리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누구는 또 금리 인상으로 가야 된다 하는 그 전문가도 있었기 때문에 금리를 안 내리진 않겠지만은 이게 좀 금리 인하가 늦춰지는 거 아니야? 어, 정말 안 내리는 거 아니야? 이런, 이런 좀 의견 때문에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얘기 잠깐 할게요. 테슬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말씀드릴 건데, 테슬라 제가 어제 쌍바닥을 만들어줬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쓰리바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오늘 상당히 안 좋았죠. 장대 음봉 이런 모습이 나오면은 이거는 안 좋아요. 장대 음봉이 이 자리에서 나왔다. 이건 안 좋은 겁니다. 음봉 크게 나와서 그 다음에 오른 경우가 뭐 여기 오른 경우도 있지만 이 자리에서 음봉이 크게 나왔다는 건 솔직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오늘 저녁에. 예, 그렇게 봐야 되는데 테슬라가 떨어진 거는 솔직히 아까 금리 말씀드렸잖아요. 금리가, 금리뿐만이 아니라 금리가 내린다고 하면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전기차들이 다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이유가 있었고요. 금리 부분 영향이 있었고 또 감원을 지금 했잖아요. 감원을 한다고 발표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메일이 공개된 것도 있거든요. 예, 전기차 판매 부진이라고 보다는 제가 이거를 봤을 때는 이거 제가 알아본 바로는 매출이 전기차 쪽에 감소했다 요거보다는 중복되는 작업을 하는 부-, 분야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 때문에 또 자동화에 따른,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인원 감축이지 무슨 이게 테슬라 자체에 뭐 문제가 크게 있어서 빠졌다 이건 아니, 아닙니다. 요거, 요, 요건 아니에요. 판매 부진에 대한 부분보다는 그 자동화에 따른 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 공매도의 영향도 어제 좀 있었고요. 근데 솔직히 이게 테슬라가 인원 감축한 게 처음은 아니거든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이 년 계속 사람을 좀 줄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또 굉장히 많이 뽑았었어요. 지금까지 보면은 상당히 많은 인원을 고용했다가 이렇게 인원을 해고한 적도 있었는데, 인원 해고하면 오히려 이게 호재가 돼가지고 주가 오르는 게 맞거든요. 아마존이 그랬었고요. 구글이 그랬었습니다. 인원 해고한다 하니까 이 소속의 주가가 오히려 올렸었는데, 지금은 지금 말씀드렸지만 금리, 자동차는 금리거든요. 금리를 올리는데 차를 살 사람이 당연히 줄어든다 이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그 영향이랑, 그리고 어, 어제 테슬라에서 또 두 명의 부사장, 그러니까 이사진이 떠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그 소식 때문에 금리랑 이사진이 떠난다 그 소식 때문에 좀 이렇게 빠진 영향이 좀 있습니다. 근데 과도하게 빠진 것 같아요. 이 정도 빠진 내용은 아니거든요. 테슬라에 정말 많은 인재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사진 두 명 빠진다고 그렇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솔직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쓰리바닥을 만든 그런 과정이 됐는데 오늘 장이 좀 중요해요. 여기서 과연 반등이 되느냐, 여기서 또 밀고 내려가냐, 이게 중요한데 백육십 달러 이 정도는 상당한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밀고 내려가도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아, 말아 올려주는 모습 보여준다면 그거는 뭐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봐서 상당히 좋은 자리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인원 감축에 대한 내용이 있었다는 거, 그 정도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장은 오늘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문자로 예, 공이공 육삼팔일 삼구사팔 번으로 문자로 남겨주세요. 숫자 이도, 이도, 이도 괜찮고 종목만 남겨주셔도 저희가 다 드릴 거, 챙겨드릴 거 드릴 거니까 그렇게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문자 꼭 남겨주세요. 예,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